자, 대통령은 2주 연속 통일교를 겨냥하고 있습니다. 위법 종교단체들은 해산을 시켜야죠. 그 해산시킬 수 있는 거 그 검토해 봤습니까? 아, 그 검토를 하긴 했는데, 아니, 할 수 있는지 없는지만 얘기해 주세요. 그리고 또 재산 또 국가귀속 될 수 있다 하던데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법적으로 아직 이 해당 사항이 없어서 이게 지금 귀속이 될지 안 될지는 따져봐야 되는 상황인데 저는 이걸 왜 물었겠냐고요.
예. 네. 그치요. 그러니까요.
공개 석상, 공개 회의 발언으로 이 조원철한테 왜 물었냐고요.
네.
그리고 조원철도 지금 얘기하잖아요. 보고했었다.
네.
그러니까 알고 있었을 거예요, 대충.
보고했다 했잖아요. 그런데 나 보고 못 받았는데, 예, 중간에서 잘린 거예요.
그러니까요. 대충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꺼낸 거라고요.
네. 그러니까요.
네. 그러니까 의도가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의도가 다분하죠, 아주. 이거는 협박인데 그 얘기는 잠시 후에 할게요.
네.
일단은 조원철 처장 얘기를 들어보면요. 그 종교단체 해산 그래서 이거 가능한 거야? 왜냐하면 우리가 이거 잘 봐야 되는 게 지금은 통일교 얘기지만 이 다음에 이 기독교, 이 개신교계의 목사님들이랑 이 개신교 교회를 압수수색했듯이 이 다음 차례는 또 이제 개신교가 될 수 있어요, 타겟이.
아.
예, 그리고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특성상 이 종교를 결국은 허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현행법상 보면은 종교단체 해산은 헌법 문제라기보다는요, 현재로서는 민법 38조 적용의 문제라고 하네요. 민법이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조직적으로 굉장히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하다고, 그래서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지 확인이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.
그러니까 조원철도 지금 이재명 변호인 출신이잖아요.
예. 네.
이 사람도 지금 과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이거를 얼버무리면서 대답을 해요.
발 뺀 거예요, 이거.
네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발 뺐어, 발 뺐어. 네. 그래서 민법상 뭐 대통령이 이제 뭐 사단법인, 재단법인의 해산 사유가 있고, 예, 법원이 최종 판단하지만 해산 권한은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까? 예.
네. 그게 저게 지금 주무관청이 문체부라고 하더라고요.
네. 문화체육관광부.
네.
예. 거기서 하는군요. 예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군침을 갑자기 추룩. 재산은 이 정부 귀속되는 건가요?
그러니까요. 저는 재산까지 꺼내는 걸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
예. 그런데 통일교급의 이 단체가 정관에다가 예, 이런 거 안 만들어 놨겠습니까? 뭐 일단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, 예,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산까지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해체시켜버리겠다. 이거 진짜 막대한 재산이기도 하거니와, 예, 진짜 과거에 IMF 때 뭐 그런 얘기 있었다잖아요.
여기 어마어마해요.
뭐 통일교를 뭐 국교로 지정해 주면은 뭐 빚을 갚아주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뭐 루머도 있었고, 예, 그리고 뭐 제주도를 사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, 예,
네. 오. 그러니까 이게 가장 아킬레스건이 뭔지를 지금 이재명이 알고 이 얘기를 한 거고, 그래서 오늘 전 너무 궁금해요.
알고 있죠. 예.
윤영호 전 본부장이 민주당 에서 지금 개입된 연관된 인사들의 실명을 어디까지 공개할지.
네. 아, 진짜 너무 궁금하다.
네, 전 그냥 시원하게.
예. 그러니까 오늘이 재판인데 재판에서 그걸 다 이렇게 훅 불 수 있으니까 그 재판이 오기 전까지 진짜 전방위적으로 협박하다가 이게 안 통하니까 아우, 애들 진짜 일 너무 못해. 내가 직접 해야겠다고 자기가 직접.
네. 아니, 그 불었는데도 지금 얘기를 안 해주는 거잖아요.
네.
수사가 지금 계속 이렇게 넘어간 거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<laughs> 답답한 우리의 윤영우 전 본부장.
예.
오늘 지금 이름이 딱 거론된 게 정확하게 나온 게 전재수 하나란 말이에요.
전재수. 예.
나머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
네.
보세요.
사실은 뭐 특검에다가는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안 나온 뭐 그런, 네, 외부 공개가 안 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별게 다 살벌하게 보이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말을 좀 거칠게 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이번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이게 지금 개혁이라는 말을 설명할 때 이 개혁은 가죽을 벗긴다는 뜻인데 이렇게 갑자기 되게 그마저도 살벌하게 느끼는 거예요.
네. 아, 가죽을 벗기는 거?
근데 사실은 그 뜻만 있지는 않습니다. 이게 개혁 혁신이라는 말이 뭐 옛날 책에 양장이라고 해가지고 가죽 커버를 만들었잖아요.
네.
그거를 이제 다시 바꾸는 거, 그런 걸 이제 거기서 어원해 왔다라는 얘기가 많거든요, 오히려. 근데 가죽 벗긴다라고만 표현하면은 그 약간 케이스가 다르잖아요. 가죽을 간다, 교체한다, 뭐 이런 개념이지. 확 이렇게 진짜.
자기가 쓰고 싶은 표현인가 보죠.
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캐릭터를 알아서 그런지 별게 다 이제 살벌하게 느끼는데 이런 와중에 이 통일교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말이 살벌하게 느꼈을까요?
네.
그래서 정치인 7명에 대해서 VIP 선물로 명단을 관리했다. 그리고 여야의 전방위적으로 이렇게 다 줄타기를 해놨고, 대선 직전에 양쪽으로 다 신세지게 해놔야 그래야 나중에 우리 민원을 들어줄 테니까, 예, 그런 식으로 전방위적으로 로비를 다 해놨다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거예요.
그렇죠. 아니, 그리고 이게 보니까 정진상 이름까지 나왔거든요.
정진상?
네.
예.
그러니까 그때 대선 후보 할 때 이 지금 통일교가 공식 채널과 그러니까 이 성남라인 채널을 따로 접촉을 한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정진상 이름 세 글자가 나왔단 말이에요.
아. 네.
그럼 이거는 뭐 물론 아직까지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났냐 안 만났냐까지는 안 나왔지만 수사 필요하죠.
네. 그럼요.
네.
네.
이름 나왔잖아요.
아니 어차피 뭐 민중기 특검은 아, 그거 우리 대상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했고 이제 다른 데서 할 거예요라고 얘기했으니까 해야죠.
네, 이제 넘겼으니까 이제 해야죠. 빨리 해야죠.
네, 이젠 빨리 해야죠. 예, 그렇죠.
네.
예, 언제 하느냐가 중요한데 빨리 해야 합니다.